좋은 눈을 가진 볼을 잘 고르는 송아입니다.
Yeah, I'm getting hot in here. Yeah, I'm getting.
우익수 쪽으로 밀어치기를 잘하는 송아는 96년생 171cm의 좋은 신체 조건을 지닌 테니스 선수 출신 멤버입니다. 만루 상황에 올라온 송아.
또 너만 보면 심장이 cool. You make my heart cool cool.
또다시 우익수 쪽으로 밀어친 공.
Oh my, 원래 다 이런가요?
인사이드 더 파크 홈런을 만들어냅니다.
너를 못 참겠어. Oh my, you make me.
잘 던지고 잘 치는 송아는 야구 천재 오타니 선수의 플레이를 닮았다 해서 블랙퀸즈 송타니로 불리고 있습니다.
괜찮아 함께하면 오늘은 비가 와도 난 좋아. 너라는 해가 떴으니까 I'm okay.